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주에 제보하셨던 오징어님의 흉가에서 사라진 친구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녹음 템포를 전보다 좀 더 빠르게 진행해 볼 건데 전과 비교해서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편을 못 들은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동네에 있는 산속 흉가 체험 중에 친구 한 명이 이상 증세를 보였고 그 후에 괜찮아진 줄 알았던 친구가 사라졌다는 친구 부모님의 얘기를 듣고 친구를 찾으러 산속으로 들어가면서 이야기가 끝났었고요. 그 후의 사연을 지금부터 제보자님 시점에서 들려드릴게요. 이야기 시작할게요. 일단 저와 친구 A와 C는 B의 부모님 전화를 받고 흉가가 있는 산으로 후레쉬를 들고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흉가 앞에 도착을 했는데 그 사라진 친구가 흉가 마당에서 혼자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힘이 센 A가 가서 친구를 잡고 말렸는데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C도 같이 가서 몸을 잡고 막 말렸죠. 그렇게 실랑이를 5분 정도 하니까 B가 그 자리에 쓰러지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B를 데리고 마을로 내려갔어요. 마을 어른들이 또 모여 계셨는데 저희를 혼내기보다는 이제 걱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심각한 건 알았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는 걸 알게 됐죠. 그렇게 B는 동네 어르신들이랑 부모님과 함께 저번에 갔었던 무당집에 다시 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집에 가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말씀드리고 친구가 무사히 오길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다음날 저희는 다시 모여서 친구 집에 가보니까 친구가 정말 하루 만에 사람이 이렇게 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야위였었고 방에는 부적이 엄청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괜찮냐고, 왜 거길 또 갔냐 물어보니까 본인은 기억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눈을 떴을 땐 무당집이었다고 그러더니 뭔가 말을 하려는 것처럼 우물쭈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왜 그러냐, 할 말 있으면 해라 라고 얘기하니까 그 친구가 무당집에서 그 흉가 귀신이 나한테 붙어서 괴롭히는 거라는데 아무리 부적을 방에 붙여도 계속 귓가에 이상한 웃음소리가 들려. 나랑 같이 그 흉가에 가서 죄송하다고 빌고 오자. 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부모님이랑 저희랑 같이 그 흉가로 갔어요. 그렇게 가지고 온 제사상을 간단히 준비하고 다 같이 싹싹 빌었죠. 정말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그렇게 집에 가고 있는데 친구 어머니한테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무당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기운이 안 좋아서 전화했고 오늘 밤에 절대로 집 밖으로 아들이 못 나가게 하고 시간 되는 대로 굿해야 될 것 같으니까 준비하라고 이러시더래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B는 불안감에 계속 떨고 있었고 저희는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B의 집에서 하룻밤 묵기로 했어요. 그렇게 B의 집에서 저희는 불침번처럼 거실에서 돌아가면서 잠을 자고 안 자는 친구들은 계속 B의 방에서 얘기도 하고 위로도 해주면서 그렇게 지냈거든요. 부모님은 한쪽에서 계속 기도하시면서 중간중간 물이랑 간식이랑 이런 것들을 계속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갔고 다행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다 같이 잠이 들었고 일어나서 친구 어머님이 해주시는 밥 먹고 방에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들어오시더니 내일 무당분께서 굿 해주실 거니까 긴장하지 말고 하루만 더 버텨달라고 얘기를 하시고 나가셨어요. 얘기는 따로 안 했지만 부모님들이 정말 눈이 심하게 부을 정도로 눈물을 많이 흘리셨거든요. 그걸 보는 저희도 마음이 안 좋고 죄송스럽기도 하고 정말 잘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날 밤이 됐고 하루 종일 친구들끼리 놀다 보니까 다들 피곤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끼리 합리화를 하게 된 거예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어린 생각이었고 정말 무책임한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내일 굿을 하니까 오늘은 별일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다 같이 같은 방에서 잠이 들었고 부모님은 불안하셨는지 거실에서 안 주무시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새벽이 됐고 갑자기 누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화들짝 일어나서 침대를 보니까 B는 사라져 있는 상태였고 소리 지른 사람은 C였어요. 그래서 A랑 저랑 거실로 나갔죠. 나가보니까 부모님들은 벌써 신발을 신고 계시고 C는 물을 마시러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B가 없어서 소리를 지른 거죠. 심지어 부모님도 잠깐 졸았다고 하셨는데 귀신같이 그 사이에 B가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도 다 같이 신발을 신고 밖을 나가봤지만 B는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다시 그 흉가로 가게 되었고 대문을 보니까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B가 있을 것이다 하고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었고 방 안은 정말 깨끗하게 청소한 것 마냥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정말 늦은 새벽에 소리를 지르면서 이산 저산 다 돌아다니면서 해가 뜰 때까지 찾았거든요. 결론은 끝까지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산을 내려와서는 경찰에 신고를 했고 무당분도 오시고 마을 사람들도 다 같이 산을 뒤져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 후에는 B의 부모님은 정말 동네 분들이 걱정하실 만큼 야위셨고 저희도 그 충격으로 인해 학교도 못 가고 그 A라는 친구는 본인 때문이라면서 정말 며칠 동안을 산을 돌아다녔고요. 물론 저희도 돌아다녔지만 점점 사건의 온도가 낮아질 때쯤 B의 부모님은 이사를 가셨고 저와 C도 수색을 멈췄어요. A는 끝까지 B를 찾아다녔고요. 사실 A도 그리고 저희도 너무 힘든 시간이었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후회스러운 건 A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볼 걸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면서 죄책감을 아직도 지울 수 없고 말로 표현 못할 만큼의 미안함이 살면서 항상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저의 힘든 모습에 저희 부모님도 이사를 결정하셨고 A와 C는 그 후에 간간히 연락하다가 성인이 돼서야 연락이 닿아 오랜만에 만났는데 B는 정말 말이 안 될 정도로 찾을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B를 회상하며 미안한 마음을 다시 한번 가지면서 헤어졌고요. 참 나중에라도 B에 대한 소식이 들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몇십 년이 지난 지금도 B의 추억이 아른거리네요. 정말 어렸을 때 철없던 행동들이 한 가정을 가슴 아프게 했던 너무 비극적인 사건이었고요. 아직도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그리고 끝까지 찾지 않았던 나약했던 저의 그 시절이 부끄럽지만 다른 누군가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제보를 했고요. 절대로 밤에 산속을 다니는 행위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산속에 있는 폐가들은 정말 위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고 대부분 길이 아닌 곳에 있으니 절대 후회할 행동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콜청자 분들도 항상 이런 체험은 가급적 피하셨으면 좋겠고 폐가에서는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걸 또 한번 느끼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여나 제보자에 대한 비판글은 좀 삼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비슷한 경험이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